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코로나십구 시대의 어, 관계 행복에 대해서 좀 얘기하도록, 어, 코로나십구 시대에 한국의 전통사상에서 나타난 어, 관계의 행복에 대해서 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버드의 유명한 그 긍정심리학자고 또 어, 그 뛰어난 그 정신건강의학자인 그 조지 밸런트가 우리가 관계에서 참 행복을 우리가 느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런 차원에서 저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어, 관계 속에서 굉장히 음, 관계 행복을 가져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우리나라 전통적으로 그 하늘 공경과 중생 공경과 약자 공경과 사물 공경하면서 관계에서 행복한 삶을 살아왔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제 다 그, 그 우리의 이제 전통 사상에서 이제 단군, 단군의 사상부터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연 스님은 그 삼국유사에서 고기를 인용한 다음 같은 말씀을 합니다. 한국의 환인천제가 관웅천황의 천부인을 하사하면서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 세상에 나아가 하늘의 이치로 교화라고 명한다. 이에 단군조선으로부터 오늘날 이르기까지 우리 민족의 근본경은 홍익인가 제세 이하이다. 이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경천애인, 즉 곧 하늘의 이치를 공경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다. 아, 라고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 이런 어떤 이 결국은 이제 이 경천애인, 하늘의 이치를 공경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이런 어, 우리의 그 전통사상 윤리는 어, 부모에 대한 효가 하늘 공경 출발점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늘을 공경하고 부모를 공경하는 데서 이런 공경 수직적인 복종이라고 해서는 이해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어, 항상 경천, 하늘 공경, 애인, 즉 사람 사랑을 동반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맥락에서 저는 이제 유교도, 유교가 우리가 삼강오륜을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 삼강오륜은 이제 에, 그 인의 예지 덕을 기반으로 해서 삼강오륜의 관계에서 행복을 누리는 것인데, 여기에 이제 에, 어, 그 그냥 삼강 오륜이 아니고 육륜, 칠륜 해가지고 경천애인과 경천애지, 그러니까 하늘을 어, 공경하고 어, 사람을 사랑한다, 또는 하늘을 공경하고 땅을, 그러니까 이 자연과 사랑한다, 이런 것들도 어, 그런 보완적인 것들을 넣으면 좋지 않겠냐. 아니 그런 것들도 여기 있지만, 그래서 어, 우리 민족의 건국인 홍익인간에서 이런 게 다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늘을 공경한다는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복종적인 태도로 섬긴다는 의미가 아니고, 유교에서는 약간 이 그 경천, 경천 애인에서 이 경천에 약간 경외하는 마음, 두려워하는 마음 많지만, 어, 좀, 음, 어쨌든 뭐 하늘을 존중한다는 거죠. 어, 이 존중의 마음으로 사람을 사는 것이 우리의 경천 사상인데, 예, 프란치스코 교황이 방한했을 때 본 것처럼 가장 사회적으로 약한 자를 또 섬기는 것이 진정으로 하늘을 섬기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민족을 고유한 공경연 이런 점에서 어, 수직 일반, 수직적인 관계의 일반 태도가 아니고 어, 공경과 사랑의 근접법 원효의 보경, 두루 공경 사상에서 잘 나타납니다. 또 일연 스님 삼국유사의 원효대사를 이제 에, 언급하시면서 어, 원효대사가 아, 굉장히 예, 인간을 포함한 모든 존재를 중생이라 부르면서 어, 어, 깨달음이 부처이고 깨달으심 아직 중생에 대한 자비심으로 해서 해탈하지 않은 자가 보살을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보살의 자비심은 중생과 한 몸이라는 자에서 기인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러한 자비심 바로 동체 대비심이라고 하고, 중생과 한 몸으로 한 몸으로 보살은 중생 교화를 위해 먼저 온 중생을 두루 공경하지 않으면 안 된다. 아, 원효대사는 이를 보경 두루 공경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이것은 다른 중생 공경인데요. 그래서 이건 사실 대승불교의 자비의 윤리하고 관련되죠. 사실은 이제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홍익인간 이념, 경천애인 이념, 또 유교적인 인의 이념, 그리고 사실은 그 자비의 윤리 이런 것 모든 것들이 사실은 아, 어, 사실은 이제 관계 행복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되고, 어, 그, 그래서 이제 우리가 결과적으로 우리나라 이 우리 전통 사상과 또 우리가 받아들이는 그 불교의 자비나 유교의 인의 윤리, 어, 삼강오륜 이런 모든 것들이 어, 굉장히 이제 저는 이제 예, 좋은 관계 행복을 제공할 수 있는 윤리라 생각하고, 또 동학도 좀 그런 것 같아요. 동학. 어, 그 동학에서 약간 이, 또 한 개 더 있는데, 어, 자, 사물, 자연의 공격이 들어가요. 우리, 그래서 인간의 자연을 공격하지 않고, 인간의 타인을 공격하지 않고, 인간 자신을 공격하지 않는 사이, 한마디로 생명을 공격하지 않는 사이가 문제이다. 최재호 선생은 동학을 주창하며 사람이 곧 하늘을 내세우는데, 이대교주 최시원 선생님은 삼공경을 부르짖는다. 즉 하늘을 공격하고 인간을 공격하며 자연 사물을 공격한다는 것이다. 제가 잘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동학에서는 이제 단군 왕검의 경천으로부터 원효 보경을 거쳐, 그리고 이제 이 이 우리 민족의 공경사상을 이제 예, 겨, 어, 어, 땅에 대한 공경까지 이끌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예, 굉장히 그, 어, 이런 게 굉장히 뭐 경천애인, 홍익인간, 유교인, 불교 자비, 그리고 동학 이런 어떤 그것이 예, 사상들이 굉장히 우리나라가 어, 관계의 행복을 어, 굉장히 이제 예, 가질 수 있는 윤리 사상은 토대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어, 그, 그러니까 단군 왕금에서의 하늘 공경, 그리고 원효 보경 사상, 또 유교인, 불교 자비, 뭐 동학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제 과연 우리가 아, 이런 어떤 미덕 또는 그 인간관계 기술 또는 이 역량을 우리가 과연 가지시는가. 아, 그래서 이제 유교식으로 하면 인의예지죠. 이런 미덕을 가지고 있어야지 사실은 아, 상관오륜 더 넓은 관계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실제적 관계 속에서 행복을 누리시는 거죠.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의 덕윤리학적으로 하면 우정론에서 덕을 기반으로 하면 해야만 필리아적 모든 관계만 속에서 정말 관계를 누릴 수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정말 그 기독교적으로 이제 성령의 열매를 갖고 있어야 관계 행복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죠. 어, 또는 뭐 내 이웃을 내 몸과 사랑했는데 어, 하나님 헤세드 사랑 안에서 자기가 정말 그 어떤 성령을 갖고 있어야지 정말 이웃을 사랑할 수 있지 않을까. 어쨌든 우리나라의 전통사상에서 굉장히 그 인간관계 행복을 축적할 수 있는 사상이 되게 튼튼한데, 아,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관계에서 행복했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해 보는데, 아, 그러나 개인 수준에서 이런 그 미덕을 갖고 있어야지 사실은 이제 인격장애라든지 또 인격이 좀 문제가 돼가지고 제대로 관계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관계 행복에서 좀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어쨌든 우리 한국 전통 사상에서는 하늘을 사랑하고 하늘을 공경하고 중생을 공경하고 사랑하고 약자를 공경하고 약자를 사랑하고 사물 자연을 공경하고 사랑하는 그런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풍부한 좋은 어떤 그런 어, 것들이 있지만, 우리가 개인 차원에서 좀 더 어, 그런 좋은 미덕들을 함양할 때 우리가 아무래도 조지 밸런트가 말했던 관계 행복들을 우리가 잘 더 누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특별히 관계 속에서 문제 있을 때, 갈등 있을 때 방어 기제를 잘못 사용해가지고 자꾸 관계 위기 속에서 어, 남에게 잘못 투사한다든지 자신 잘못 합리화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관계 속에서 우리가 사랑을 받고 주는 상호관계 속에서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잘 반응하는 말미암아 좋은 미덕을 가져서 관계 속에서 우리가 행복을 누리는 그런 우리 대한민국 사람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제 얘기를 어, 잘 들어서 감사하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